자, 오늘은 오랜만에 또 집에 와서 어머니랑 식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늘은 비빔밥을 한번 해봤습니다. 비빔밥에 나물 여러 가지 넣고, 또 아들은 곰국, 김치국 이렇게 하고, 이거는 이제 단호박 찐 거고, 이거 문어 삶았는 거고, 이거 콩자반 했는 거고, 김치, 이게 오이 김치, 이게 이제 돼지고기 이게 양념 해가지고 볶았는 거고, 김 해갖고 우엉조림하고 김치하고 이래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뭐 곰국 많이 있나?
나중에 좀 갖고 가라. 아니, 니가 사람들이 거기 땀 많이 흘린다고 그 속이 허해서 그래. 땀 많이 흘려 속이 허한 게 아니고 이게 살이 쪄서 그렇다. 그래서 내가
아니면 감기인가? 감기 몸살 걸렸나?
감기 걸렸나? 아, 그래서
콧물도 나온다. 뭐 밥 먹는데 콧물 나온다.
그럼 감기 걸렸나?
얼마 전에 매운 치킨 하나 나왔어. 밥 먹는데 맵긴 매운데 그냥 확 매운 건 아닌데 내가 땀을 엄청 흘리니까 땀에 콧물까지 흘리니까 사람들이 와 무서워서 못 먹겠다고, 진짜 매운 치킨 같다 하면서. 매워서 그래 흘리는 게 아니고 몸이 안 좋아갖고 땀 흘리는 건데 사람들이 매워서 흘리는 줄 알고.
눈은 괜찮나?
눈 조금 괜찮아졌다.
병 갔나?
안 갔다.
응.
병원 가면 눈병 올라온다니까. 더 올라온다. 더 심해진다. 고등학교 때 땡땡 치려고 안과 가갖고 눈병 걸린 것 같다고 이랬는데 가서 진짜 걸려갔다 이거. 그때 안 걸렸었는데 가갖고 앞으로 눈병 걸렸다 이거. 병원 가면 무조건 걸린다. 장비들 다 소독하고 새로 쓴다 해도 눈병 환자들이 그때 유행성 눈병 돌 때 다 눈병 환자들이 오는데 다 걸리지.
응.
안 걸린 사람도 걸리게 돼 있다. 오늘 조용히 다 처먹고.
다 비기고 내가 먹으면 이제 또 낑낑 되겠네. 내가 아직 안 먹고 있어서 그런 거야, 이거. 사람보다 많이 몰라 먹지. 매니저계는 내가 한번 데리고 와갖고 깎으려고 해보고 그걸 못 깎으면 영도 데리고 와갖고 콩 깎는데 데리고 가야겠다. 그 35,000원 주고 그냥 깎아야겠다. 그게는 35,000원 주고 깎아도 이익이지. 55,000원 주고 안 깎아준다는데. 엄청 순한데 겁이 많은 콩이처럼 겁이 많아갖고. 아이 뭐라 천천히 해. 아야. 콩이보다 더 겁이 많은가 봐. 소리에 엄청 무서워하고. 아, 잘 한번 거슬리네 이거. 지금 맥주 축제 가봤자 껌껌해서 안 보이겠지? 촬영도 못 하겠지? 아, 낮에 가야겠다, 낮에. 잠을 못 자갖고.
일찍 와서 그거 갔다 그랬다고 왔어.
그럴려 했는데 아직 잠을 못 자. 늦게 일어나갖고 편집하고 온다. 시간 많이 걸리대. 이거 이 카메라가 열받으면 꺼지뿌대. 온도가 올라가면. 그래갖고.
이거.
응? 여기 있네. 마이크는 두 개다. 그 전에 길다란 거 내 밟아갖고 뜯어져갖고 못 쓴다. 벌써 마이크 두 개나 날렸다. 조심해야 돼. 와, 이건 굉장히 신김치입니다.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건데 굉장히 신 겁니다. 식이 엄청 신데 자꾸 먹어지는 맛이다. 한번 먹으면.
고기 넣고 김치찜 하면 맛있겠냐? 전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어, 어디고?
집.
어디, 영도 집 들어왔나?
영도다. 지금 밥 먹고 촬영하고 있다.
아, 맞나. 그러면 저거 내 요 낚시하고 있거든, 그 자리에서.
그 자리? 바다 껌껌한데 거기에?
아니, 저기, 그거 테트라포트 니또 통발친데.
아, 통발친 데서.
아, 아는 사람 있어갖고, 보니까 아는 사람 만났거든.
어, 음, 음.
저 낚시한다, 형님. 그래갖고 하고 있으니까 저거 다 되면 전화해라.
알겠다. 전화할게.
어?
어. 친구.
아, 그 친구 또 낚시하고 있나.
지금 비 오는데 그 위험하게 테트라포트 올라가는 방파제.
그래. 이게 또 비 꽂혔는가 보다. 아까 비 또 확 오더만. 비 올 때는 조심해야 된다. 방파제 그거 이제 미끄러지면 큰일 난대.
떨어지면 그냥 못 올라온다 뭐. 뼈 다 빠진다. 몰라, 올 때 구명조끼 들고 오라던데. 김 싸먹어라, 김.
응.
엄마 앞에 김을 좀 놔주던가요. 엄마 배.
원래, 응.
이거는 찐 거가. 껍데기는 먹은 거가.
이건 다, 껍데기를 다 먹는다. 싹 씻어. 껍데기에 더 영양가 많다.
이 세 개 안 먹었노? 두 개 먹었노?
두 개.
조용히. 가봐라. 조용히 공아 조용히. 조용히 조용히.
아,
조용히. 너무 많이 먹을라 이제.
이제 더 이상 주지 마.
또 전화 오네. 여보세요? 집. 어, 영도다. 껌껌해갖고 안 보이겠다 아무것도 뭐. 그 10시에 마감이 돼. 낮부터 하는 것 같은데. 아침부터. 저녁부터 하는 거라고? 그래? 넌 9시부터 하는 줄 알았노. 일단 내 지금 촬영 중이거든. 어, 니 어딘데? 어, 그래. 내 성윤이도 만나기로 했거든. 어. 그만 낚시하고 있다, 지금, 지 혼자. 어. 어, 알겠다, 그래. 수고했다. 어. 친구. 맥주 축제 가자고.
아,
저녁에 하는 거라는데? 6시부터?
그래, 왜 저를 이제 뭐 아침부터 하겠네.
넌 아침부터 하는 줄 알았다. 아유, 또 이제 지금 땀나기 시작하네.
이분 들을까?
벌써 먹었네.
응? 천천히 해. 왜 이렇게 빨리 먹어?
엄마 방송 찍을 때마다 빨리 먹는다.
빨리 먹어.
항상 내가 다 먹고 있는데 엄마 일어난다 이거.
이제 좀 천천히 먹어야 돼. 맞다.
호박 위에 밥 올리고 그 위에 고기 올려서 먹어봐야겠다. 밥도 올리고 한 입 들어갈라나? 김치까지. 한 입 들어가겠나?
너무 안 크나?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줄 때 그냥 한 번에 몇 개 던질 줄 알았는데.
한 뿔 떠주면 막 <laughs> 다 떠먹고 또 물라고 막 딱 그거 할까.
한 개씩 주면 더 그런다는데. 또 받아 먹으려고. 여러 개 던지면 지 옆에 있으니까 천천히 먹고. 모르겠다. 근데 개마다 다른 사람마다 성격 다른 것처럼.
우리 콩이는 식탐이 많아가지고 막 빨리 팍 먹고 또 물라고 그러가지고 그래 그래.
다 먹어보겠지. 그래, 개 사람마다 성격 다른데 뭐 개도 뭐 성격이 다른데. 저는 눈에 보이면 그냥 다 처먹게. <clears throat> 콩에 기름 끼는 거 주지 말이. 짠 거 기름 끼는 거.
응. 응.
100kg, 100kg.
살 좀 빼라.
어제 새벽에 100kg 했던 것 같은데.
살을 빼야지 니가.
뺀다.
운동 좀 해라, 운동. 그래도 그건 아니지.
예, 진짜 하려고. 일단 이번 달에는 사무실에서 운동하고 아니면 혼자서 저 산에 걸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든가. 아, 근데 더워갖고 움직일 수가 없네.
낮에 점심시간 좀 피해갖고 한 2시 넘어서 가라. 2시 그 전에는 요새 이 가을 그거 햇살이 엄청 따갑거든.
러닝머신도 있다.
아, 그럼 집에서 하면 되겠네. 집에서 우리 그 아령 들고 갔다 이가 그냥 아령 들고 간 거. 그 아령하고 러닝머신도 하고 뭐.
그러니까 저번에 운동을 하는데
그 운동하는데 뭐 요즘은 또 밑에처럼 운동하는데 막 기구 같은 게 있다 이가. 그런 거 없나?
산이 산.
아, 그래. 산 한 바퀴 돌고 오고 맨날 그래라.
저번에 하려니까 발바닥이 계속 열나가지고 다리 아프댔다 내가. 이틀 하니까 갑자기 다리 엄청 아프대. 근데 요번에는 또 감기 몸살 걸려갖고.
면역력 떨어졌나?
감기 몸살이 아니고 그냥 몸이 이상한 것 같은데. 그 감기는 아니라 보면 내가
그건 이상한 병원에 안 가봐라. 진짜로 안 봐라.
땀나고 알레르기인가? 뭐 알레르기 뭐 잘못 먹으면 알레르기 걸렸나? 꽃가루 같은 거 묻어갖고 그런 건가? 아니 뭐 얼마 전에 거미줄에 걸렸는데 거미줄 알레르기인가?
콩나물 이거 맛살려 콩 그거 뭉친 건데 좀 줄까?
반찬 조금씩 조금씩 넣어 엄마.
응?
반찬 조금씩. 아, 또 땀 흘렸다.
콩자반, 콩자반. 할머니가 콩 줘가지고 안 돼.
누나 일요일에 한 번씩 오나?
응. 응.
집 알아봤더라.
애기 놓고 나서 뭐 해야 된다.
왜? 좀 뭐 미신 같은 것도 있는 거야?
애기 놓고, 아, 미식 같은 게 아니고,
그러면
애기 이제 뱃속에 있는 거는 안 치준다. 그래가지고, 둘이 놓으면은 뭐, 하여튼, 얼마, 뭐, 대출 얼마 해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
대출 몇 프로 짜 내준 거.
그러니까, 그러면 여기 전세 2억 7천 올라면은, 1억, 저그 집에 저거 세놓으면 1억 7천인가 8천인가 받거든. 그렇지.
야.
저거 전세 놓고, 저거 집 전세 놓고, 그러면,
아, 잘했지.
1억,
어디로 한다대? 어디로 가?
1억이나 영도 여기.
아이, 그냥 뭐야.
이쪽으로 올라오고, 가까운 데로 올라오고. 한 100일 지나고 나면 좀 올라왔다. 좀 가까운 데로 영도. 영도 그러면 아주 그래도 경에 망했는데 그거 먹고.
일동 미라줘.
응, 그거나. 그 두 개 다 2억 7천원이더라고.
땅을 밀는
비싸더라. 전세인데.
그 정도면 싸지. 조용히 평당 1억 하는 데도 있더라.
어디?
서울 가는 거 평당 1억. 어디였노? 서초구였노? 평당 1억, 평당 1억.
그런데 진 사람 돈 벌.
자, 오늘 어머니랑 비빔밥 만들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습니다.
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먹습니다.
콩이 오늘 웬일로 좀 조용했네.
<laughs> 이제 마칠 때 되는 건 이제.